김승섭의 마지막 포메이션입니다.
이제 마지막 경기는 아무래도 뭐 자기가, 자기가 잘하는 걸 가장 잘할 수 있는 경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중원에서의 뭔가 불균형, 수비 라인과 또 공격 시에 공격 라인과 중원의 또 밸런스가 무너지는 모습, 이것은 변화를 줬습니다. 부스케츠 카드를 꺼내들었거든요.
네.
보드메를 좀 더 공격적 가담을 많이 시키, 시키겠다는 얘기인데 그것이 얼마큼 먹혀들지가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김승섭이 머리에 두었었던 진영 중 하나가 부스케츠의 수비형 미드필더 활용인데 지금 활용은 됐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수비진이 전부 다 다섯 시 컨디션, 좋지 못한 컨디션 유지하고 유일하게 메시만 여섯, 아, 열두 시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메시의 활용이 김승섭 워낙 좋았기 때문에 컨디션 마음에 들 것 같고 여섯 시가 항상 퇴근 시간이다라는 말씀을 주셨지 않습니까?
네.
다섯 시라는 건 퇴근 시간이 네, 막 초조하잖아요.
퇴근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조급함이 나오지 않도록 김승섭이 뭔가 아, 경기를 조율할 수 있는 능력치를 부스케츠를 통해서 보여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부스케츠는 많은 수비형 미드필더가 이 피파 온라인 쓰리에 존재하지만 하, 어, 모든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서도 짧은 패스 스탯이 가장 좋습니다. 경기를 조율하고 상대방과의 경합 상황에서도 밀리지 않고 공격을 전개하는 데 있어서 정확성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승섭의 역습 상황에 백이십 퍼센트의 경기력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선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부스케츠의 짧은 패스가 보드메에게 넘겨대고 보드메가 긴 패스로 앞에 공격 진영에 연결되는 그런 장면을 김승섭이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장동훈의 이번 시즌 마지막 포메이션입니다.
네, 장동훈 선수는 본인이 아무래도 수비 쪽에 안정감을 다시 한번 찾았기 때문에 콤파니를 수비형 미드필더에 두면서 아무래도 이 퍼디난드 나우드가 쓰리백 형태로 내려오는 형태, 그러니까 수비수를 순간적으로 늘릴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을 다시 짰거든요.
네.
이 콤파니의 또 수비 능력, 하지만 준결승전에 콤파니를 저 위치에 넣었다가 박준영의 공격을 더 살려주는 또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아, 또 이것이 좋은 카드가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야야 뚜레와 네마냐 마티치에게 밀려서 어느 순간 뱅상 콤파니의 위치가 좀 애매해지고 실질적으로 선발 라인업에 통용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번에는 콤파니가 다시 한번 믿음을 심어주고 있는 장동훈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컨디션이 가장 큰 기용의 원인이 아닐까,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콤파니는 공칠 콤파니를 많이들 쓰셨지만 공육 콤파니 또한 수비형 미드필더로 활용했을 때 가장 좋은 점이 뭐냐? 속력이 일단 무지하게 빠릅니다. 상대방과의 경합 그리고 빈 공간을 메꿀 수 있는 커버 능력치가 좋은 콤파니의 활용이 있기 때문에 장동훈 상대방의 역습, 김승섭의 역습에 대한 대비 완벽하다고 볼 수 있겠고 결정력은 이미 물이 올랐어요. 이번 경기 정말 양 선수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걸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e스포츠 피파 온라인 아이디어 챔피언십 이천십오 이 대 이 동점 상황에서 양 선수가 오 차전을 맞았습니다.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과연 우승컵을 들어올릴 선수는 누가 될 것인지 여러분의 큰 박수와 환호성과 함께 마지막 오 차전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 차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김승섭과 장동훈의 마지막 경기.
네, 아, 김승섭은 결승에는 오르지만 일 등을 못했던 트라우마, 그것이 다시 한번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집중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안정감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 등을 얻지 못했다는 그 부담감이 팬들에게 전염이 됐습니다. 삼십이 퍼센트가 지금 장동훈으로 넘어갔거든요.
네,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팬들의 지지를 얻고 있는 장동훈 선수가 되겠고 경기력 지금 최상입니다.
아, 살아났어요.
자, 개인기 올라옵니다. 분위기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장동훈 초반 전반전 분위기 역시 자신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듯한 그런 드리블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네, 김승섭은 반대로 지금 기세가 장동훈에게 완벽하게 넘어왔기 때문에 부스케츠를 활용한 경기 조율 이런 것들 지금처럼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 진영에서의 점유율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삼 차전, 사 차전 때는 여기서 계속 끊기는 장면들이 나왔기 때문에요.
네,
패스의 정확도가 필요하죠.
즐라탄입니다. 잠시 뒤쪽 돌려놓으면서 보드매와 부스케츠입니다.
아, 좋은
찍어줍니다.
저, 저,
패스예요.
드록바가 뒤쪽으로 한번 넘어갔을 때
저,
즐라탄!
즐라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하지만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네요. 아이고, 아쉽네요.
네, 즐라탄이 넘어갔을 때 이미 깃발은 하늘을 향해 치솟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정말 모든 팬들을 낚을 만큼 절묘한 상황이었었고 이 상황이 이뤄지자마자 장동훈은 바로 포지션 편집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런 빈틈을 허용되는 것만으로도 뭔가 문제가 있다는 느낌을 받는 거고, 아, 오늘도 전체적으로 진짜 분위기 한 번만 내주면 그냥 끝난다는 걸 팬들도 알거든요. 지금 김승섭의 표정은 말릴 대로 똘똘 말려 있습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중하는 모습이 표정에서 보이죠.
네.
예, 껌 씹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오른쪽에서 즐라탄이 끌어올립니다. 뒤쪽으로 도는 장면들. 이거 박준효를 이렇게 터닝 장면에서 완벽하게 봉쇄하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장동훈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그런 압박 수비, 개인 전술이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고요. 아, 위험해요.
자, 이거 온사이드예요.
비었습니다. 보드맨.
심리전, 심리전, 심리전!
보드맨 뒤쪽에 즐라탄 들어갔어요.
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장동훈이 먼저 선제골.
명품 크로스, 명품 헤딩, 즐라탄입니다.
일 등으로 빠르게 앞서갑니다.
야, 이 수비에서 성공적이면 공격적으로 로맨틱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 아름다운 로맨틱한 상황이 지금 우승컵과의 결혼을 앞두게 만들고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자, 부스케츠. 하지만 김승섭도 여기서 분위기를 반전할 만한 뭔가 슈팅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얼리 크로스, 메시를 활용을 해서 그런 플레이를 통해 오늘 결과를 많이 봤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을 할 것 같고요.
자, 김승섭도 제 설정을 변경하면서 바꿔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승섭의 팬들도 제 큰 환호성과 더불어서 지금 김승섭의 분위기 반전을 위한 그런 응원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자, 그리고 가, 즐라탄이 지금은 메시가 공을 잡았을 때 돌지 않고 있어요.
리오넬 메시. 네,
아, 이 마지막 수비 이거를 지금 김승섭이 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것도 열렸죠.
또 측면 또 가죠.
호날두입니다.
측면 또 가죠. 중앙 열려요.
호날두 중앙 뒤쪽 피케 아래쪽으로 날카롭게 지금 현재의 김승섭의 마음 상태를 보여준다는 헤딩.
자, 예, 지금 김승섭은 조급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지역에서 부스케츠와 보드메를 활용한 볼배급을 밀어줘야 돼요.
아, 여기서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데 계속 끊기거든요.
즐라탄 달려갑니다. 밀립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들어가야 돼요, 공이요.
아, 수비의 적극적인 움직임. 하지만 여전히 김승섭, 장동훈의 찬스입니다. 바르가스,
자, 급하지 않은 쪽은 장동훈이네요.
리오넬 메시, 보드메입니다. 안쪽 밀어줬을 때 나우두가 한 발 먼저 커팅. 자, 왼쪽에 호날두의 공을 넘겨주고 페인트 이후에 다시 한번 디디에 드록바에게 공이 넘어갑니다.
자, 퍼스트 터치를 하는 여유 장동훈 선수가 찾아냈고요.
자, 보드메가 점점 살아나는데요. 삼 차전, 사 차전, 오 차전으로 넘어나면 넘어갈수록 장동훈의 보드메가 계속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원, 중원 지역에서 치열한 싸움이 벌어질 때에는 피지컬 좋은 선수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데 보드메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네,
네, 그리고 축구라는 것이 흐름의 스포츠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장동훈 선수 그 흐름을 삼 차전부터 찾아온 거고 김승섭은 지금 말리고 있거든요.
뭔가 거대한 뚝이 생긴 것 같은, 거대한 뚝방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바뀌고 있습니다만
아, 가바차
자, 슈팅을 가져가야 돼요.
슈팅보다는
슈팅을 만들 필요가 있어요, 김승섭은요.
왔, 네, 여기 왔죠, 왔죠, 왔죠.
아, 여기서 일단 파울.
메시도 있고요, 호날두 있습니다. 메시가 조금 더 최적화된 타이밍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슈팅 노립니다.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아, 낮게 치면서 벽에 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전반전 마지막 찬스. 부스케츠, 호날두가 준비합니다. 호날두 중앙에서 피케
피케!
좋아.
지나갑니다. 전반전이 끝이 납니다. 일 대 영으로 장동훈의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예, 장동훈 선수 일, 이 세트 진 경기가 있었나 싶을 정도의 완벽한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승섭을 압도하고 있어요.
아, 장동훈 멘탈을 뭐 가장 강점으로 꼽았었는데 역시 포커페이스, 표정에 변화가 없습니다. 이 한 골이 결승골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페이스를 유지하는 집중력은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장동훈 사실상 속마음에서는 여러 가지 것들이 교차될 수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도리어 앞서고 있는 장동훈이 설정을 변경을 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이런 변화, 이런 용병술, 그리고 감독으로서의 능력치를 장동훈이 너무 잘 보여주다 보니까 김승섭도 뭔가를 변화시킬 수밖에 없어요.
자, 많은 변화가 있을까요? 일단 어떤 생각이 있을지. 김승섭의 이런 응원대로 김승섭 선수가 처음에 일 차전, 이 차전을 잡아냈을 때는 오늘 뭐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경기가 끝날 줄 알았는데 그 이후에 장동훈의 추격 이후에 경기가 오 차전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예.
경기 후반전 이어집니다. 오늘 굉장히 좋았던 삼 차전 이후에 살아나고 있는 마티오 보드메부터 공이 연결됐고 에시앙이 공을 뒤쪽 퍼디난드에게 넘겨주고 있습니다. 장동훈.
아, 지금 김승섭은 쓰리톱으로 전환을 했네요.
네.
네, 승부수 던진 겁니다.
즐라탄, 디디에 드록바. 다시 한번 즐라탄이 달려옵니다. 즐라탄
자,
아, 나는 질란.
이브라히모비치.
이겨내는데요.
아, 매끄러운 패스. 안쪽에 커트해내면서 이번엔 다시 한번 김승섭. 자, 몸싸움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호날두 찬스.
예, 어쨌든 또 일 차적 방해를 했기 때문에 공격의 속도를 다시 한번 더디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장동훈의 수비가 지금 오 차전까지 오게 만든 겁니다.
자, 그 멋진 수비가 계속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아예 박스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 계속 끊겨요.
네, 쓰리톱의 장점도 분명하지만 단점은 크로스 플레이를 하기 힘들다는 거거든요.
어, 자, 들어가는데요.
즐라탄입니다.
나는
또, 자,
즐라탄, 즐라탄 골!
즐라탄이다!
즐라탄! 이건 크네요.
완전히 거대한 골을 만들어내는 장동훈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네, 십일 시즌 즐라탄!
자,
내가 왜 피파 온라인 쓰리 최강의 공격수인지 보여줍니다. 장동훈.
자, 이 대역전 드라마를 쓰나요?
삼 차전 이후에 차근차근 올라오면서 오 차전까지 승리를 눈앞에 두는 골을 집어넣습니다. 장동훈입니다.
예, 김승섭 쓰리톱으로 전환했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골 못 만들어내면 집니다.
아직 드록바지만 그 드록바는 외면한 공을 체흐는 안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장동훈의 찬스입니다. 시간을 길게 쓰면 장동훈 선수 우승컵과 가까워집니다.
자, 이 박준효를 꺾은 게 괜히 꺾은 게 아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네요.
자, 길게 넘어갑니다. 드록바, 드록바!
자, 또 열렸어요.
드록바예요.
이야, 아슬아슬 쿠르투아가 몸을 던져내면서 세 번째 골을 방어해냅니다.
예, 이거 먹었으면 거의 경기 끝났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었었는데 이거 찬스 살려야 됩니다. 김승섭.
이걸 살리려면 이번 찬스의 공을 골로 연결시켜야 되는데요. 리오넬 메시입니다. 오늘 컨디션으로 리오넬 메시. 보드메 안쪽으로 많이 들어왔는데요.
아, 좋아요, 좋아요. 나 즐라탄!
즐라탄 흘려보냅니다. 즐라탄! 아하, 하지만 체어를 뚫기는 역부족인 슈팅.
자, 이 시간대가 이 두 골이 커 보이거든요.
네. 이제는 실제로 역전보다는 동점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경기를 풀어내야 되는 김승섭인데요.
예, 하지만 그것을
자, 또 연결됐어요. 이 밀고 들어가는 게 지금 너무 좋아요.
즐라탄. 시간 남은 시간이 게임 시간 한 십삼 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장동훈 이제는 다지기만 남아있죠.
맞습니다. 아, 이 장동훈의 이런 포지션 편집 정말 무섭네요.
네, 좀 잠그겠죠. 아무래도 뭐 교체 카드를 쓸 수 있는 장동훈이고요.
긴 호흡 내에서 경기 다 여러 가지 다전제를 펼쳤을 때의 중요한 상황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로벤과 호나우지뉴 역시 조커 카드로 적극적으로 쓰고 있는 두 명의 선수를 집어넣습니다.
네.
자, 공격수로서 측면에서 최대한 시간을 끌 수 있는 자원들을 교체 투입했어요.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김승섭의 의자는 지금 진동 의자처럼 떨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경기 자체가 김승섭 굉장히 이 차전 좋았거든요.
그렇죠. 이 두 번째 세트까지 보면 김승섭이 삼 대 영으로 끝나도 이상할 게 없을 정도의 경기력과 분석력을 보여줬는데 어느 순간 장동훈에게 한번 말리더니 정말 말려도 이렇게 말릴 수 있나 싶을 정도의 경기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장동훈이 워낙 잘 대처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결국 즐라탄과 메시를 빼고 가레스 베일과 사무엘 에투를 집어넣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굉장히 짧습니다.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로벤 투입은 바로 이 목적이에요. 측면에서 최대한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윙어거든요.
네, 십 분.
네.
그리고 호나우지뉴,
계속 돌리겠죠.
안 가죠?
보드메,
안 가요?
어, 자, 열리는데요.
호나우지뉴가 뒤쪽으로 젖혀냈습니다만 파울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실력 같은 가능성이 남아있는 가운데 지금 부스케츠 역시 공격 숫자에 마크가 있었거든요.
자, 그렇죠. 공격 숫자를 네 명을 두고 시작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잘리면
밀어줍니다. 드록바, 베일, 오우!
아, 이 콤파니가 신의 한 수가 되네요.
네.
아, 콤파니의 그 빠른 움직임이 과연 여기서 끝이 날지. 밀어줬습니다만 다시 한번 사이드로 나갑니다.
베일 부상당했는데 선수 교체 자원이 없을 것 같은데요.
베일 나오자마자 심각한 부상으로 빠져나갑니다.
아, 베일의 저 사이드라인 바깥에서의 저 모습이 김승섭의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의 그 첫 번째 시즌 이대로 마무리가 될지. 마지막 공은 뺏겼습니다만 혼란스러운 양상 앞으로 밀어줬습니다. 남은 시간 이 분 그대로 경기가 끝납니다. 시즌이 끝납니다.
야, 장동훈 대단하네요. 에, 두 게임을 내줬지만은 세 게임을 연거푸 승리를 거두면서 대역전 드라마도 써냈고, 역시 이 뭔가 실력은 비슷할 때 멘탈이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줬고요. 김승섭은 역시 준우승 트라우마가 또 생겼습니다.
일 차전과 이 차전이 끝난 당시 이번엔 김승섭 드디어 첫 번째 저 트로피와의 인연이 맺어지는 듯 싶었습니다만 장동훈은 삼 차전 이후에 사 차전과 오 차전까지 손을, 손을 뻗치면서 이 결승전의 주인공을 본인이라고 외치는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걸 장동훈 선수는 잘 보여줬고, 김승섭은 약간의 방심이 이런 큰 화를 불러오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의 아쉬운 경기력이 남게 되겠습니다. 장동훈의 이런 우승을 향한 신념이 만들어낸 챔피언십 이천십오의 어, top scoring과 그리고 우승이라는 정말 괄목할 만한 성적을 거둬가는 장동훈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것은 뭐 우승이라기보다는 내가 왜 골을 많이 넣는지 이번 시즌 내내 나는 최고의 선수라는 것을 보여주는 듯한 장동훈 선수의 세리머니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스포츠 피파 온라인 쓰리 아디다스 챔피언십 이천십오 최후의 챔피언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동훈 선수입니다.
네. 자, 자, 오늘 결승전 무대에 두 명의 주인공을 무대로 모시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승자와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일을 지나가면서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해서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간 선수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챔피언 장동훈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동훈 선수, 사실 이 결승 무대에 대한 이 인연이 다른 선수에 비해서 좀 덜했었고 실질적으로 장동훈 선수에 대한 그 집중이 좀 덜한 장면들이 많았었는데 끝끝내 서서히 기세 좋은 선수를 잡아내면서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꿈만 같고요. 하, 맨날 새벽까지 연습했던 게 성과를 이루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뭐 아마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들 거고 머릿속에도 도와주신 분들이라든지 아, 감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네릿 클럽원들이 정말 많이 도와줬거든요. 부모님하고. 그래서 진짜 감사드리고 여기 그 수고해주신 그, 그 중계진 분들하고 스태프분들한테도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우승자의 이야기 더 들어보고 싶지만 뭐 준우승자의 이야기도 안 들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일 차전, 이 차전 끝났을 때 김승섭 선수 정말 좋았고 오늘 결승전 뭐 빠르게 김승섭의 페이스로 넘어가는 듯 싶었는데 아쉽게 오늘 삼 차전 이후에는 좀 뭐가 잘못됐거든요. 뭐가 좀 문제가 좀 있었나요?
아, 뭐 세 번째 경기에서 그 좀 약간 좀 먹히면 안 되는 골을 먹히고 나서 좀 멘탈적으로 좀 많이 예, 좀 많이 붕괴가 될 것 같, 된 것 같고, 아, 그때마다 골 먹힐 때마다 이렇게 우리 그 관객분들 응원해 주신 분들 봤어요. 예, 봤는데 좀 많이 아쉬워하는 표정. 예, 그래서 오히려 더욱더 좀 욕심을 좀 내다 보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좀 문제점이 나온 것 같고, 아, 일단은 정말 우리 응원해 주신 정말 팬분들한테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습니다. 예.
아, 하지만 사실 팬 여러분들께서 김승섭 선수가 패배를 했었을 때 좀 아쉬운 장면도 보여줬고 아쉬운 표정도 지-, 어, 보여주셨습니다만 그보다 더 큰 박수를 보내주면서 김승섭 선수가 단순히 온라인 내에서 뭐 보여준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실제로 큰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는 이번 시즌이었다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것 같거든요. 뭐 팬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아, 주셨지만 뭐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많을 것 같은데 한 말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한테?
아, 예, 뭐 일단은 저쪽에 보면은 다 같이 왔어요. 예, 다 같이 오고 뭐 피파 안 하시는 저 아는 형들도 와가지고 응원을 해주셨는데 어, 정말 아쉽다는 말밖에 못 드리겠고, 예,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승섭 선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승섭 선수가 뭐 패배했습니다. 약간 주인공 같은 분위기라 우승자에게 다시 한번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동훈 선수가 사실 그 오늘 감사할 분들에 대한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실제로 함께해 주신 이 팬 여러분들, 특히나 그 어떤 응원보다 이 결승전에 장동훈 선수를 외치는 소리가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리고 보셨, 뭐 못 보셨겠습니다만 팬 여러분들의 그 지지하는 수치가 차수가 지날 때마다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감사하게 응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셔야겠는데요.
처음에 했을 때는 제가 그 팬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제 회를 거듭하면서 이게 팬들이 많아져가지고 진짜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응원해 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결승전 무대를 빛내주신 이 두 명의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양 선수와 더불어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우승과 우승 시상을 진행, 아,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준우승 시상에는요, 넥슨 코리아 피파 시대 박정무 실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아, 오늘 뭐 시상에도 전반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뭐 오늘 결승전 무대 보신 바와 같이 주인공과 그렇지 않은 선수로 구분하기는 너무 아쉬운 그런 결승전, 모두 주인공인 그런 결승전 경기였습니다. 한 명 한 명 어, 시상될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e스포츠 피파 온라인 쓰리 아디다스 챔피언십 이천십오 준우승 선수가 되겠습니다. 최고의 경기를 펼쳤습니다만 아쉽게 준우승의 몸은, 하지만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한 여러분 김승섭 선수입니다. 네, 최고의 플레이를 펼치면서 그리고 많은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은 김승섭 선수에게는 준우승 상금 이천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승섭 선수, 아, 일단은 지금은 수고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고 있습니다만 다음 시즌은 반드시 또다시 결승전에 올라오겠다는 그런 표정이 엿보입니다. 다음 시즌에서도 시드권자로서의 멋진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상해주신 넥슨 코리아 피파실의 박정무 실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결승전 무대의 마지막 주인공을 시상하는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상에는 FIFA 온라인 쓰리 챔피언십 공식 후원사입니다. 아디다스 코리아의 비유 풋볼 박준호 부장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다시 한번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어, 지켜보시면서 이 현장의 그 열기를 마음껏 만끽하시는 그런 장면이 인상 깊었는데, 처음에 이 자리 가득 메우고 박수, 그 응원전이 펼쳐졌을 때 그 느낌과 경기가 끝난 지금 현재의 인상이 조금은 달라졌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제가 실제로 이렇게 두 시간 넘게 경기를 특히나 이제 이 고퀄리티의 결승전 경기를 본 건 처음인데요.
네.
정말 처음 시작했을 때도 열정이 뜨거웠지만 마지막에 이 판이 뒤집힐 때는 정말 대단히 좀 놀랐습니다.
아, 양 선수가 모두 굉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장동훈 선수가 특히나 그 장면들을 마지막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어, 처음에 응원하신 장동훈 선수가 승리를 따냈는데 그 우승자에게도 한 말씀 해주셔야죠. 네.
일단은 뭐 멋진 경기 보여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얼마 전에 입문을 했는데 저도 좀 따로 부탁을 드려서 <laughs> 좀 비법을 좀 전수받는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네, 아, 최고의 선수에게 아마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 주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지금부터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A 스포츠 피파 온라인 쓰리 아디다스 챔피언십 이천십오. 여러분, 지금까지 그 어떤 박수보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영예 우승자 바로 장동훈 선수입니다. 자, EA 스포츠 피파 온라인 쓰리 아디다스 챔피언십 이천십오 그 영예 우승자 시즌의 마지막 최후의 승자가 되겠습니다. 장동훈 선수에게는 오천만 원의 상금과 트로피 그리고 영광의 우승자라는 칭호가 수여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트로피의 주인공 장동훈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 순간 오래 남기셔야겠죠. 아, 두 분이 함께하는 이 장면 역시 포토타임과 함께 계속해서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했었을 때는 불붙여라기보다는 사실상 크게 주목받지 못한 선수 중 열두 명의 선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매 순간 이변을 만들어냈고 최고의 선수들과 최고의 흐름을 갖고 있는 선수를 물리치면서 여기까지 올라왔고 최다골과 더불어서 우승자라는 영예를 손에 거머쥔 장동훈 선수입니다. 오천만 원의 주인공이 되리라 그 누구도 예상하기 쉽진 않았습니다만 그 예상이 되었고 완벽하게 이 결승전 무대의 주인공이 된 장동훈 선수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장동훈 선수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상에 수고해주신 아디다스 코리아의 박준호 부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시즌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계진 여러분과 더불어서 오늘 일 위와 이 위 선수를 다 무대로 모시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중앙으로 좀 와주시고요. 저 시즌이 거듭됨에 따라서 팬들의 열기가 굉장히 뜨거워졌었고 그 열기에 맞춰서 선수들이 최고의 경기들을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아, 그 열기 뒷면에는 역시 이 경기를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해주신 그 두 분의 해설위원도 큰 역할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김동완 해설위원도 이제 시즌 마지막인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게임도 사랑하시고 축구도 사랑하시는 공통 분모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즐거웠고 처음엔 저도 뭐 약간 레벨 일로 시작했는데 예, 좀 레벨이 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도전하고 싶습니다. 네, <laughs>
다음 시즌에는 선수로서의 활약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선수를 지도하는 해설자다, 아, 이런 별칭까지 얻으면서 굉장히 놀라운 실력을 보유하고 있는 한승엽 해설위원도 이번 시즌 마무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항상 이 리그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느끼는 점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즐겁고 풍성한 리그가 되는 것 같고 리그이기 전에 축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런 큰 환호성, 열기, 열정이 선수들에게 곧이곧대로 연결이 되면서 선수들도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이런 여러분들의 뜨거운 환호와 함께 할 수 있는 피파 온라인 쓰리 챔피언십이 됐으면 좋겠고 아디다스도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끝까지 마무리까지 멋진 이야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오 년 첫 번째 펼쳤던 EA 스포츠 FIFA 온라인 쓰리 아디다스 챔피언십, 저희 이번 준비한 모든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곧 돌아올 또 다른 시즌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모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Tell me now your story. Tell me now your life. Tell me about your movie and don't cry. Remember when I kissed you? Remember I caressed you. Your lips around my body. Well, my life, you must do something on your own. Oh, I see you take a year out. Can you feel? I wish you good luck.